자, 에이피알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 분석 요청이 좀 들어와서 이 에이피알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서 요 구독하기 하고 요 좋아요, 자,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에이피알 같은 경우 이제 2월 27일 날 상장이 되고 난 이후에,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0.67% 이런 상승이 좀 나오고 있지만, 자, 보시게 되면 하루, 이틀, 3일, 4일 동안 자, 이런 음봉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을 좀 확인을 좀 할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이 에이피알의 공모가액은 25만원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에이피알 최저가인 28만 1,500원까지, 자, 공모가액 부근까지 밀렸다가, 자, 오늘 같은 경우 이런 약간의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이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는데, 자, 먼저 <coughs> 죄송합니다. 자, 먼저 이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자, 기본적으로 이런 성장주입니다. 성장주. 자, 이 에이피알의 연평균 성장률은 160%가량 이렇게 매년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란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에이피알이 상장되기 이전에 자, 이런 장외거래에서는 이 에이피알의 주가가 62만원까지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었던 그런 기업이었단 말이에요. 자, 지금 그런데 이 에이피알 같은 경우 지금 고가인 46만 7,500원 대비해서 지금 같은 경우 뭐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40% 가까운 이런 하락이 좀 나오고 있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 에이피알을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의 이런 자, 걱정을 좀 하시면서 저한테 이렇게 분석 요청을 좀 해주셨던 것 같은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는 제가 이 걱정은 좀 하지 마시라고, 걱정은 하지 마셔라라고 먼저 이 말씀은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기본적으로 요즘 트렌드 같은 경우가 자, 상장 초반에 주가가 이렇게 밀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겁니다. 자, 먼저 기존 뭐 좀 됐죠. 자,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상장이 되고 난 이후부터는 지금 주가를 자, 이런 식으로 쭉 빼고 난 이후에 주가를 이렇게 쭉 밀어버리고 난 이후에 주가를 이런 식으로 상승을 시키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자, 그리고 나서 이 에이피알 같은 경우가 가장 유사하게 흘러갈 수 있는 차트가 바로 이 친구입니다. 자, 바로 이 워트라는 친구인데, 자, 이 워트 종목 역시 살펴보시게 되면은 지금 상장 초반에 주가를 이렇게 밑으로 쭉 빼고 난 이후에는 이런 급등을 좀 만들어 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에이피알로 다시 넘어와 가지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에이피알이 앞으로 주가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여기에 대한 이 이유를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일단 어찌됐든 간에 지금 주가에 이런 하락이 좀 나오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이 하락인 상황에서 자, 우리가 할 수 있는 현실적인 이런 대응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자, 먼저 많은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 이선생 부티크에서 10년간 활동을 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곧 작전이 시작이 되는 자, 이런 세력주한 종목만 간략하게 소개시켜드리고 바로 설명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런 세력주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이 APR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좀 잡아드리면은, 자, 기본적으로 이런 세력주라는 거는 앞으로 주가가 이렇게 막 상승을 하고 있을 때, 자, 이런 구간에서 추격 매수로 진입하시면은 계좌 녹아내립니다. 자, 기본적으로 세력주라는 거는 주가가 상승하기 전 구간이 APR과 같은 이런 구간에서, 자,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좀 진행해야지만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큰 수익을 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세력주라는 거는 위험성이 큰 만큼 나한테 이렇게 큰 수익도 좀 줄 수가 있지만, 반대로 내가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살 자리와 팔 자리를 구분 못하고 잘못 진입하게 되면은, 자, 이런 수익은커녕 엄청난 <laughs> 손실을 안겨주는 양날의 검과 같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 이 세력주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매집기간이 무려 8년간이나 지속을 했고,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그런 비상장 주식이 아닌 지금 코스닥에 상장이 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직으로 활동 중인 선수한테 들어온 정보고, 제가 이 종목을 받고 제가 직접 차트 확인하고 제가 직접 차트 분석까지 완벽하게 끝내놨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목표가, 비중까지 싹 다 잡아놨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변수는 좀 생길 수가 있겠지만 제가 잡아놓은 매수가와 목표가 기준 예상 수익률은 정확하게 448% 나와요. 자, 그런데 이 수익률이라는 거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좀 변동이 좀 될 수는 있죠. 자, 그렇지만 최소한 보수적으로 잡아도 자, 300% 이상은 무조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위쪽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5895-3671 번호로 자, 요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단톡방 안으로 초대를 좀 드릴 텐데, 제가 이 방 안에서 종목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매수 매도의 타점, 그리고 앞으로 나올 이런 이슈까지 정리해 놓은 자료를 먼저 발송해 드리고, 제가 이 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돈 받고 지나가는 거 아닙니다. 2024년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자, 위에 있는 번호 5895-3671 번호로 자, 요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신 다음에 무조건 참여하셔서 이렇게 돈만 벌어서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APR 종목 한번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APR 총 주식의 수량은 뭐 758만 주 정도가 되죠. 자, 이 758만 주 중에서 자, 보호예수가 걸려있는 부분이 바로 1개월 차에 자, 11%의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고 2개월 차에 그리고 11%, 그리고 나서 이제 1년, 자, 1년 이상의 지금 33%의 보호예수가 풀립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대주주 지분 포함해서 지금 총 이렇게 보호예수 물량이 63%, 대주주 지분까지 포함해갖고 63%가 지금 잠겨있는 물량이고, 자, 이걸 지금 수량으로 계산했을 때 478만 주의 수량이 지금 현재 자, 잠겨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유통이 되고 있는 주식 수량 같은 경우는 37%. 자, 이걸 지금 수량으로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게 되면은 자, 계산기 켜가지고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758 곱하기 0.37을 하게 되면은 37이네요. 다시 한번. 자, 758만 주 곱하기 0.37을 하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자, 지금 총 유통되고 있는 주식 수량이 280만 주밖에 되지 않는다는 소리입니다. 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APR 같은 경우는 성장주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성장주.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걸 지금 최소치로 잡아도 아까 말씀드렸던 장외 주가인 62만원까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62만원까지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지금은 구간부터 만약에 뭐 지금 구간부터 해가지고 무턱대고 이렇게 뭐 홀딩을 하고 이렇게 뭐 홀딩을 하면서 기다려도 당연히 이런 수익 구간은 좀 나올 수밖에 없겠지만, 자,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런 수익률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우리가 쓸 수 있는 카드는 바로 이 추가 매수라는 카드가 있다는 거야. 자, 그런데 지금 제가 추가 매수 말씀을 드렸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런 구간에서 추가 매수 하시라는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통 주식 수량이 280만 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기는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좀 끌어올리기가 쉽다는 거야. 자, 그런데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자, 이 돈이 들어와야 되겠죠, 종목 안으로. 그리고 나서 지금 이날 27일 날 있는 이 매물대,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해주는 이런 돈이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바로 이 추가 매수의 타점은 언제가 되는 거냐? 바로 주가의 이런 등락률을 보지 마시고, 지금부터는 이 주가의 등락률을 보지 마시고 이 등락률과는 상관없이 최소 아래쪽에 나오는 거래량이 250만 주, 최소 250만 주 이상 터지는 곳이 바로 우리 추가 매수의 타점이 좀 된다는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빠져있는 이런 구간에서 만약에 내일 날짜로 해서 이렇게 250만 주 이상의 거래량이 터지게 됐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누군가의 돈이 종목 안으로 들어왔다는 소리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 구간을 이용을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자, 어떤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자, 제가 영상 안에서 정확한 이런 타점을 좀 잡아드리고 싶지만 제가 영상 안에서 이 타점을 좀 정확한 타점을 좀 잡아드리지 못하는 부분이 뭐 어떤 거냐면은, 자, 기본적으로 이런 정확한 타점이라는 거는 그날그날 발생이 되는 이런 거래량, 그리고 나서 추세, 그리고 나서 뭐 수급 현황, 그리고 나서 뭐 이런 캔들의 모양, 자, 이런 전체적인 부분을 잡고 실시간으로 잡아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정확한 타점이라는 건 영상에서 잡아드리고 싶어도 어떻게 잡아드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APR 주주방 안에서만 실시간으로 공개를 해드리는 부분은 양해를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런 기본적인 좀 분석이 좀 힘드셔가지고 내 스스로가 이런 타점을 잘 못 잡으시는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관련된 소식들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넣어드리면서 제가 직접 소통을 하면서 이 타점 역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기 위해서 이 APR의 주주 단톡방을 하나 개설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총 500명 정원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방이고요. 제가 이 방 안에서 우리 주주님들과 실시간으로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이 타점 역시 실시간으로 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입장 안 하신 주주님들은 지금이라도 입장하셔갖고 제발 이 정보만이라도 좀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어요. 5895-3671번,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5895-3671번으로 자, 이렇게 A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자료를 먼저 하나 넣어드릴 텐데, 기본적으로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이 APR의 매수가 목표가 잡아드렸고, 그리고 나서 가장 중요한 거, 이 APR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를 plan A, plan B, plan C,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에 각각에 맞는 자, 이런 대응 전략까지 모두 다 안쪽에 넣어놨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 내용만 확인하셔도 충분히 많은 도움이 좀 되신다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이 해당 자료 받아가시는 방법, 위에 있는 번호 5895-3671번, 자, 옆에도 나와 있습니다. 5895-3671, 아래도 나와 있어요. 5895-3671번으로 이렇게 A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해당 자료와 함께 이 APR 주주방의 입장 링크와 입장 코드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거 타고 그대로 이렇게 입장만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모두 아시겠죠? 자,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을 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의 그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 자료를 좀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이 교육 자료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님들, 자, 우리 구독자님들만 좀 가지고 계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교육 자료 받아보시면은 최소 못해도 10번, 최소 못해도 10번은 좀 정독을 좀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교육 자료 같은 경우는 어떤 내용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 첫 번째 캔들의 기초 강의, 두 번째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그리고 세 번째 거래량의 기초 강의, 네 번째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다섯 번째 각종 보조지표의 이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HTS, MTS 설정, 이렇게 총 6개의 목차로 좀 나눠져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 6번 목차에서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이 신호검색, 자, 신호검색과 그리고 나서 이 검색기, 이 신호검색과 검색기를 제가 선물로 좀 넣어놨는데, 신호검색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 그 매수 신호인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그리고 이 검색기 같은 경우는 이 화살표를 잡아주는 이런 검색기인데, 자, 일단 화살표 같은 경우 발생된 종목을 좀 예시를 좀 보게 되면은, 자, 먼저 이렇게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이 지금 아래쪽에서 지금 확인되시죠? 자, 이 구간에서, 자, 이 구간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는 지금 주가가 얼마나 올라갔습니까? 대략적으로 한번 보게 되면은 뭐 대충 계산해도 지금 한 490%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해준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고, 제주반도체 역시 지금 아래쪽에서 확인되다시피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 지금 보시면은 뭐 대략적으로 한 600% 정도 상승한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화살표가 잡히긴 했는데 조금 일찍 잡혔죠. 좀 일찍 잡혔지만 그래도 결론적으로 이 구간부터 만약에 매수를 해서 해당 종목을 보유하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지금 몇 프로입니까? 이거 1114%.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이런 파워로직스. 자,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이 구간에서 화살표가 발생이 됐죠. 자, 이 구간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 보시면은 지금 몇 프로 상승했습니까? 지금 이쪽에서 뭐 대략적으로 봐도 한 180%, 한 170%, 180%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한 모습을 확인을 좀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발생이 되는 이 화살표의 원리 같은 경우는, 자, 세력의 이런 매집이 이제 거의 끝이 나가지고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을 하면서 큰 시세를 내기 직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자, 이런 물량 테스트, 자, 이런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이런 화살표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종목이 그렇게 많이 발생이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이 화살표가 이렇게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하기 시작을 하는 이런 초입 구간에서 지금 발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지금 뭐 신성 델타테크부터 한번 살펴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고점이 아닌 저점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지금 계속해서 발생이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거예요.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를 하는 이런 화살표인데, 이런 게 만약에 이런 구간에서 발생을 하게 되면은 그거는 엉터리인 거지, 그거는. 맞죠? 자, 그런데 지금 이 화살표 같은 경우 발생되는 종목을 찾기 위해서, 자, 우리가 수많은 종목들을 하나하나 클릭하면서 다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화살표를 찾아주는, 자, 이런 검색기까지 해서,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교육 자료 안에서 같이 이렇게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자, 우리는 이 주식을 계속해서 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돈도 좀 벌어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이 교육 자료, 자, 이 교육 자료를 이렇게 무료로 좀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의 매매에 많은 좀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자, 이 해당 자료 받아가시는 방법 위쪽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자, 요렇게 교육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문자 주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순차적으로 이렇게 한 분 한 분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 조건 없이 그냥 드리는 거니까 그냥 편하게 받아가신 다음에 사용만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모두 아시겠죠?